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헌재의 탄핵 기각이 죄가 없음은 아닙니다. 이진숙 위원장 경거망동 마십시오. 헌법재판소가 오늘 오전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탄핵을 기각해 방송통신위원회로 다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이 사 대 사로 기각 인용이 나뉘어 파면 의결 정족수에 미치지 못해 결국 기각 결정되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복귀해 또 어떻게 칼을 휘둘러 방통위를 어지럽힐지 걱정되어 참으로 침통합니다. 헌재가 탄핵을 기각했다고 하여 이진숙 위원장의 행위가 전혀 문제되지 않았음을 인정한 것은 아닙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기각된 탄핵을 정당성 확보로 해석하고 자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재판관 사인은 방통위 이인 체제의 위법성에 대해 명확히 우려를 표하며 이진숙 위원장이 국회와 상임위원 인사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강행한 점에 지적한 것을 똑똑히 새겨야 합니다. 이러한 의견은 방통위의 합의제 기관으로서의 취지에 명백히 어긋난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미 탄핵 기각 직후 김태규 부위원장과 이인만으로 여러 안건을 처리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걱정스럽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방송의 공익성과 공공성에 심각한 영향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국민 신뢰가 무너진 과정에서 탄핵 소추까지 받게 된 상황을 뼈아프게 새겨야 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경고망동하지 말 것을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에 의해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내란의 상황에서 구, 극우 유튜브와 거짓 선동 뉴스로 언론과 방송의 공익성과 공공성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의 방송장악 흑심에 궤를 같이한 이진숙 위원장이 방통위에 복귀해 내란을 방조하고 선동한다면 다시 심판대에 올라 더 강력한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쪼개기 계약으로 비극적 선택을 한 경비 노동자, 용역, 용역업체와 관계부처는 당장 사죄하고 책임지십시오. 삼 개월 뒤 아니다 싶어 계약 연장 안 하면 억울하다 말할 건가? 관리하는 부장에게 중리 맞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죠?
경남도 주무관이 전화 삼 개월, 전화해 삼 개월 일하게 해달라 해서 생각을 달리했다. 다시 한번 기회 드리는 거다. 둥글둥글하게 살자. 새해 첫날 일터에 출근해 비극적인 선택을 한 창원 컨벤션센터 경비 노동자 김호동 씨가 새 용역업체와 쪼개기 계약을 맺기 전 새 용역업체 에스더블유엠 부장과 나눈 통화 내용입니다. 그가 느꼈을 모멸감에 비참함을 느낍니다. 공공부문 용역 근로자 보호 지침에 따르면 고용 승계와 고용 안정은 보장되어야 하며 이는 노동자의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그러나 보호 지침과 상관없이 육 년간 일한 일터에선 김호동 씨는 사 년간 이미 쪼개기 계약에 시달려왔고 지난달 삼십일 일 새 용역, 용역업체 에스더블유엠으로부터 고용승계 거부 통보를 받았습니다. 언제 해고될지 모른다는 고용의 불안, 그리고 용역업체 관리자의 회유와 협박에 굴욕감을 느낀 그는 어렵, 어렵게 계약 체결 후 첫 출근 날인 일월 일일 결국 일터에서 유서를 남기고 비극적인 결단을 내렸습니다. 공공부문 용역 근로자 보호지침이 있으면 무엇합니까? 용역업체는 보호지침을 무시하고 원청은 제대로 감독하지 않는 현실에서는 무용지물일 뿐입니다. 노동자를 죽음으로 내몰아간 에스더블유엠 용역업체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남관광재단과 경상남도 또한 공용, 공공부문 용역 근로자 보호지침을 따르지 않은 용역업체 관리감독의 소홀한 책임도 있습니다. 새해 첫날 가장을 잃은 유가족들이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현실에 더욱 절망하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당장 사죄하고 산재 인정, 유가족 보상 등 책임을 다하십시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